특수각을 가진 삼각형 두 개가 겹쳐져 있을 때 길이를 구하는 문제는 많았지만 겹쳐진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는 많지 않았어요. 요거 수업 시간에 푼 적이 있는데 보면은 45도인 삼각형에서 DC가 루트 6이기 때문에 루트 2를 곱하게 되겠지. 그래서 곱하기 루트 2를 하면은 여기가 2 루트 3이 된다. 그치? 루트 10이니까 2 루트 3. 그 다음에 60도인 삼각형에서 봤을 때 여기가 1대 루트 3이니까 루트 3으로 나누면 여기가 2가 됩니다. AB 길이가 2다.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고 하면은 각도가 나와 있고 한 변의 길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BE의 길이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어. 그런데 그러면 여기가 75도가 되겠지. 왜냐면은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외곽이잖아. 그래서 40 더하기 35 하면은 75. 그럼 여기의 길이를 알 수 있을까? 이 길이도 모르잖아. 그래서 두 변의 길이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특수각이 아니니까 75도는 삼각비를 이용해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없고, 그래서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다른 방법은 뭐냐면 아까 여기 30도를 적었을 때 눈치챈 친구들이 있을 거야. 45도, 30도. 그러면은 이렇게 잘랐을 때 삼각형이 어때? 특수각 삼각형 두 개가 붙어 있지. 그럴 때는 짧은 길이를 알면 좋겠지만 모르니까 여기를 x라고 두자. 여기도 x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3x가 되겠지. 항상 밑변이 잘려져 있을 때 x 더하기 루트 3x는 2 루트 3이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고, 그때 루트 3을 앞에다가 적는 게 유리화하기 유리하다고 얘기를 했어. 그래서 x는 루트 3 플러스 1분의 2 루트 3이 되고, 유리화를 하면은 루트 3 곱하기 2, 2는 약분되니까 루트 3 마이너스 1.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되고 3 마이너스 루트 3이 된다 이거지. X가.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는 넓이를 구하라고 나올 때도 있지만 높이를 구하라고 나올 때가 있어. 그래서 두 가지 물어보는 것에 맞게 풀이를 하면 됩니다.